줄, 줄.
산노미야 브런치 카페 같은 데 갈까?
나 두 개 찾아놓은 거 있어.
브런치 카페?
브런치라기보다 아침에 커피랑 토스트 같은 거 주는데.
여기, 여기, 여기야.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어.
배고파?
그거? 아, 좀만 짜, 좀, 좀만 잘라줘.
하고 말하지 마.
좀만.
지금, 지금 먹을 거지?
어, 나 주면 먹지.
지금 배고프지?
아, はい.
質問があります。
아, すみません、we are 韓国人、English.
Oh, 韓国. Okay, the English.
야.
Okay, okay.
아.
Uh, from here to like tomorrow starting point, the best uh, place to take the station would be the Boeki or would be Sannomiya?
야.
어, 어, 어느 지하철역이 가, 그 가깝냐, starting point에서.
아, 예, 예.
To go to the starting point from
아.
그
here, will
고베시청역. 고베시청.
고베시청역 그게 이름이 뭐야?
몰라?
아, <laughs> 아니, 진짜.
나 모르지.
아니.
시청을 쳐가 있어.
Seoul Marathon is the good race too, yeah.
어, really?
I didn't run it yet, but I just, I rather just
아, 아, 어.
very, well, it's, it's not easy to, difficult to sign in.
순일 B.
The procedure to sign for the Seoul Marathon is like very complicated. I tried it a few years ago, but the race was canceled because of the coronavirus.
Yes, yes, yes. 아, 서울 마라톤 no uphill. No up, uphill.
No, yeah, yeah, fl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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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at.
Yeah, very flat.
플라.
민경아, 내가 찾은 데가 여기 두 개거든?
어.
감성 튜브구나.
직진?
무슨 무슨 소리야?
빨리 달리는 소리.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
그래?
이것은
진기가 지금 최고 속력이야? 어. 아, 수고하세요.
ちょっと
아, 수고하세요.
괜찮아?
어. 아, here.
연, 연유인가?
나도 좀, 나도 좀만 찍어줄까?
연유야 뭐야?
今回はそうだな。それより右、小、小旅行。今年はにがつに宮古島によんぱくいつか。あとはしがつにだから姫路行って、富山の子供と。
半額ぐらいで。だから去年と一昨年バイトやったらさ、ひゃくまんがね、を切り崩して遊んでるんだから。
아이스크림
어, 나 이거 하나 줄까?
응, 아니 괜찮아. 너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어.
한번 먹어봐.
어.
아, 먹을래? 괜찮아. 먹어볼래? 아, 먹어도 돼.
준경이는 오이를 안 좋아해.
아, 그래?
아, 그래서 안 먹은 건 아니고.
그러면?
몇 개 없으니까.
음.
고은이가 올해 일월에 왔지?
어.
응, 맞아. 나 푸른 키드야.
내가 포스트일 때. 나는 그때 고원이가
응.
모자를 이렇게 눌러쓰고 있었거든?
응.
그래서 눈이 안 보이는 거야.
음.
그래서 되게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했었어. 우리는 계획이 없어.
그래? 아무 계획이 안 세워져 있어.
그냥 그날 그날.
그나마 푸름이가 이제 내일 내일 뭐 할까?
나 그래서 네이버에 네이버에 고베 가볼 만한 곳 검색하니까 신사?
응.
신사가 있더라, 신사. 그래서 신사 가보자.
어, 그리고 남편이 니플 패치라는 게.
어디?
근데 날씨가 춥지 않아서 괜찮을 수도 있어.
어.
미쳤나봐, 진짜.
추우면 더, 더 그래?
추우면 더 소화도 시킬 겸 산놈이 아니, 아니 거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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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스쿠니 신사인가?
그럼 이거 먹었으니까
거기 갈래?
야스쿠니 신사는 가면 안 돼. 야스쿠니 신사 말고.
뭔 신사지?
여기 아메리카
야끼 야끼니쿠 야끼니쿠 신사 가자.
너 거기는 절대 가면 안 된다.
야키니코
야끼니쿠
갔다가는
아니야. 아스니 신사였나? 뭐였지?
이쿠다 신사.
이코다 신사. 막 섞였어.
여기 왠지 개인 관리 있지 않을까? 개인 관리? 어, すいません. 어, where, where is 그 nipple patch?
응?
Nipple patch.
Nipple patch.
Nipple patch. Nipple patch.
아, 저 손으로 가리켜서.
아,
Nipple patch.
밴드 밴드
아니야, 내가 내가 한번
아, 아, you don't know? Nipple patch.
I don't know.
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찾아볼게. 아, 그러긴 한데.
위에 남성
Nipple patch 없나봐. 그냥 뛰어.
큰일이네.
내 거 하나 줄게. 더 아픈 쪽에 대답해.
아니
이거 조그만 이 새끼손가락도 있잖아. 그 큰 큰 게 아니라.
라지 사이즈 낫겠지 그럼.
아, 이 점 오면은 이 점 오면은 이 정도야.
뭐?
야, 그 정도면 부족하지.
근데
아, 완전 제일 큰 걸로?
어, 이거는 어.
그래.
아니 근데 이거는 그 방수는 아니니까.
이거 있어. 진영아 고맙다.
어, 나 뭐 해, 한 게 없지만.
진영아 내 내 걸 지켜줘서 고맙다. 두 개만 살까?
아, 이거 두 개에 삼백 엔이란 건가?
이건 뭐야?
한 개에 백육십 원, 두 개에 삼백 원이란 건가?
그럼 네 개 사.
스텝 스포츠 있고 런 조니인가?
아, 맞아. 런전이.
어, 그 두 개 가까워.
도조 요로시쿠 오레가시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패밀리마트 양말 많이 파는데.
그 추성훈이 샀던 그거?
파란색, 어, 맞아.
양말을 왜 사?
양말.
그, 그 누구야? 무, 그 누구야?
가볼래? 구경해볼래?
그, 그 누구야?
편의점 양말을 왜?
잘생긴 배우 누구지? 기무라 타쿠야가 사, 여기서 샀다고.
편의점 양말 왜 사는 거야?
아니 추성훈이 여기서 사서, 아니 기무라 타쿠야가 사서. 진경이 양말 좋아하잖아.
응, 맞아, 맞아. 패션의 완성은 양말이야.
이건데 흰색
오늘 내 양말 어때?
요즘에 한국, 한국 편의점에서도 와, 하늘 미쳤다.
날씨 왜 이렇게 좋아?
부자의 삶.
차차차.
네, 신사 색깔이 예쁘다.
신사 숙녀 여러분.
우리 한 바퀴 돌자. 저기 신사 나와. 이렇게.
보사.
진짜 이쁘다.
이거 뭐야? 핀볼이네?
いち、に、さん、よん、斜めも オーケー やからご列。
귀여운 친구들이에요.
이것 봐, 이거 엄청 귀여워. 뭐야? 뭐야? 가글?
어디서
가글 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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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가 가져온 거야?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뭐야? 마시는 거야? 마시기 싫은데?
대나무 끝에서 흘러나오는 물에 두 손을 씻고 양손을 물을 받아 입을 헹군다. 마지막으로 두 손을 씻는다. 어, 내가 가린 것 같은데?
<laughs> 빼빼로 소년.
뺏어 뺏어. 기도의 시간.
나무 엄청 커.
힘차게 되살아났고
고베 대공수? 공격을 받았구만.
그래서 재생 재기 합격 부활 부흥의 상징으로.
만족?
왜 빵이 빵이게?
그 프랑스 말이잖아.
맞아.
빵이 프랑스 말로 뭐야? 빵이
아니야, 빵이라고 발음으로.
팡이 프랑스야?
네, 어. 뺑오 쇼콜라도 그거야. 빵.
Pain au chocolat?
어, 뺑오 쇼콜라, 뺑, 뺑도 빵이야.
Pain au chocolat가 뭔데?
어, 그, 그 초콜릿 들은 그거.
그 발음이 똑같이 빵이야?
아니, 그렇진 않아.
그럼 발음 한번 해줘봐. 프랑스 발음. 빵, 빵,
아, 아랑 앵이랑 그 사이 발음을 하면 돼.
원래 작년에는 마지막에 뭐
빵, 빵, 빵,
어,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없어졌어.
빵. 맞네.
뭔데 뭔데 뭔데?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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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나 부산을 좋아하는구나.
여기가 외국인 마을이야? 영어가 많, 영어가 많네.
아니, 좀 더 가야 돼.
이제 약간 근처인가 보다. 어, 빨리 얹히면 안 될걸?
내가 어제 종진이가 기프티콘 올렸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그 정호한테 보여줬거든?
한국인
당황하더라고.
어디서?
일본에서.
스, 스벅?
어, 스포크했어. 아, 근데 고베 날씨 왜 이렇게 좋아?
이건 뭐야?
어?
키타노
아, 이거 봐봐.
백화 시티 하우스.
아, 이거 개하야? 와, 여기, 진가 여기 풍경 좀 봐봐.
그니까 여기 되게 예쁘다. 고원아, 여기서도
흠, 귀엽다.
이건 뭐야?
신사.
했을 때
그거 그거 할 수 있는 것 같아. 이것도 괜찮아.
아니, 너무 웃긴 게 소범이는 저거를 감상하는 게 아니라 그냥 찍기 위해서.
서로 유튜버라고.
나의 구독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찍는 거지. 이게 뭐야?
시그니처가 뭐야?
스프 카푸치노.
이제 올랐다 올까 돈?
실내 흡연. 뭔가 뭔가 이상하다. 카페에서 스프 스프 먹으니까 이상해. 그냥 그냥 만 원짜리 스프인 거 아니야?
돈 벌었다. 뭐라고?
알토라팡이라는 경.
알토라 알
라, 라팡. 알토라팡.
알토란?
알토란탕?
너 제대로 들었어요.
한입해.
진짜 너 너네만 다니기 좋아해.
음. 음. 하나 더 줘. 어, 뭐, 뭐, 뭐?
죽.
죽 같은 거?
어.
왜, 왜 욕 같,
아니, 아,
왜 욕 같지?
죽 같네.
이런 것도 파네.
어, 감사합니다. 그건 뭐예요? 초콜릿? 아. 어.
카카오.
음.
오, 이거 맛있네?
음, 초콜릿. 뭐가 탁탁 터진다?
슈팅스타.
음, 맛있는데? 운동복도 다릴 수 있다.
다리미 개.
진경아, 여기 꽃 팔잖아, 꽃.
어, 생화네.
그렇네.
내 말 맞지?
생화 맞아?
생화야?
어. 생화야.
카페로 이용되나 지금?
응.
카페?
매끈매끈하다.
거기밖에 모르지.
응?
매끈매끈하다.
아니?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해.
그 평평하다는 거.
울퉁불퉁하다.
아, 평평을 평평이라고 하는 거야.
울퉁불퉁해.
여기서 지금 찍어봐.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해. 그 다음에 뭐지? 진경아, 한 대 필래? 이제 개인 활동 할까?
애들,
우리 이제 각자의 시간도 좀 필요한 것 같아.
애들 올 때까지 좀 잠깐 잘래.
응? 이게 서로의 또 니즈가 다르니까.
우리가 싫어? 우리가 싫어?
나 조깅 살짝만 하는 중이야. 또 다리에 좀 털게.
뜨거.
<laughs> 담배빵, 담배빵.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무단횡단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Come on, come on, come on! 여기 맞겠지? 왜 다음 역이 어딘지 안 써있냐? 뭐 잘못하면 반대로 가면 되지.
이거 맞는 거 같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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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